Nice Game T V.
모던한 남자들의 패션 놀이터 모주름과 함께하는 장인어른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당구 김우중이고요.
네.
인드라 박성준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아, 지난주 웹툰에 이어서 오늘 또 어마어마한 장인을 모셨습니다.
음. 바로?
바로 깜빡깜빡. 어, 여러분들 벌써 카메라가 놀라서 깜빡깜빡거리고 있어요.
음.
바로 여러분들 비슈, 비슈님을 모셨습니다.
바로 이분이 얼마나 유명하냐면 거의 그러니까 외국 최고의 가수라고 보면 돼요. 다른 서버.
음, 그렇죠.
한국에서 거의 뭐 롤 하시는 중고수 이상 되시는 분들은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는, 거의 뭐 북미 서버에서는 캐릭터, 그냥 캐릭터로 봤을 때 북미 서버에서는 거의 일 인자급이기 때문에 오늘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북미 서버 챌린저. 네,
네.
그렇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어떤 장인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뿅!
뿅!
자, 오늘의 장인 바로 니달리의 장인 벌신발. 한국, 어, 한국 서버에서 소환사명은 별신발, 북미 서버는 비슈, 이름 김영석, 나이는 스무 살이고요.
네.
경력 볼까요? 시즌투 top rating 이천칠백육십.
이천칠백육십.
네, 북미 챌린저였습니다.
이천칠백육십.
네, 시즌쓰리 북미 챌린저고요.
네.
현재는 다이아 원에 있습니다. 한국에서. 니달리 전적이 북미에서 백오십칠 승 구십이 패, 한국에서 삼십칠 승 십팔 패를 자랑하고 계시고요.
네.
네, 북미에서는 저게 가능한 rating 점수입니다.
음, 거의 최고 수준이에요.
아, 최고 수준이죠.
네.
특이사항으로 볼까요? 캐나다에서 십일 년 거주, 샌디에고주 대학에서 대학 다니고 있다.
음.
현재 휴학 중이고요.
요새 이런 거 확인해 봐야 돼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시대가.
맞고. 그리고 비자 신검 등의, 그리고 가족이 여기 또 한국에 있기 때문에 그런 등의 이유로 어, 왔다가 또 온 김에 또 프로게이머 도전을 위해서 음, 그런 거를 또 이제 살펴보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네. 음. 제가 뭐 살짝 근데, 에, 방송 시작하기 전에 뭐 엊그제 인터뷰를 살짝 해봤는데 앞에 뭐 비자, 뭐 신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목표는 프로게이머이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지금 머물고 계시고요. 한 달 만에 다이아 찍었어요. 다이아 일.
그냥 찍었어요.
네, 그냥 찍었어요.
그냥. 예.
자, 특이사항 이렇게 봤고요. 다음 장 볼까요? 뿅!
뿅.
니달리를 시작하게 된 이유. 타, 처음에 top으로 시작했대요.
음.
근데 점차, 어, 왜 미드에 안 서지?
그러니까 이게 이 말 듣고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는 게
음.
니, 미드 닐라, 니달리가 없던 시절에 이 생각했던 거예요, 이미.
아, 그럼요.
예.
미드 니달리가 없었어요, 그때는.
아예 없을 때.
예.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그래서 처음에 이제 미드 니달리 딱 썼는데 트롤 얘기를 들었대요.
음.
트롤 얘기를 들어서, 그래서 점차 이제 랭크가 올라가고, 어, 이제 유명 네임드 방송 많이 하잖아, 거기 트위치 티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면은 뭐, 하샤시나, 예, 하샤시나 이런 친구들하고 같이 만나면서 간접 출연하다 잘하니까 유명해져서 본인이 직접 방송을 했습니다.
무조건 만나요. 아. 네. 어.
그리고 영상들이 많아요, 찾아보면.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그래서 방송을 시작하게 됐고요. 이제 미드 니달리 한번 볼까요? 니달리를, 니달리가 카운터 칠 수 있는 챔프가 없지만, 니달리를 카운터 칠 수 있는 챔프는 많다는 거예요.
음. 아, 이게 뭐 장인들의 특징이죠.
예.
아니라고는 얘기해, 자기는.
그렇죠.
예, 이, 몇, 몇 개 있는데.
하짐, 그렇죠. 하지만 상관없다.
네.
육 렙 찍고 로밍 가면 그만이다.
아, 저게 명언이에요. 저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음.
어차피 라인 푸시를 빠르게 하는 챔프를 만나지 않는 이상 내가 좀 말려도 육 렙 찍자마자 로밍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결국에 다른 라인 다 풀어줄 수 있다 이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최고의 그 카운터를 블라디미르라고 말하더라고요.
아, 야, 라인 유지력도 좋은데 푸시력도 좋은.
그렇죠.
네.
그런 챔프들이 가장 어렵다. 뭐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자, 이렇게 오늘 장인 간단하게 만나봤습니다. 어, 인터뷰를 준비하기 전에 음, 인터뷰가 준비되는 대로 저희 바로 보겠고, 그럼 일단 이분 영상 한번 볼까요?
네. 살짝 볼까요?
영상 준비됐나요? 영상 제가 두 가지 정도 그냥 뽑아왔어요. 너무 많아요.
음, 음, 아이.
근데 그중에서 다 보기 너무 힘들어서, 그러니까 이분이 자기 개인 방송할 때 니달리로 활약했던 어, 그림을 약간 저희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음.
준비됐나요?
제가 듣기로는, 제가 듣기로는, 아, 우선 봐요, 우선 봐요.
아예 보죠 그냥. 아예 봐봐. 뿅!
뭐, 진 건 안 올린다는 얘기도 있어요. 볼까요?
음. 몇 개 그냥 본 거, 몇 개 그냥 뽑아왔습니다, 제가.
네.
저 위쪽에 지금 랭가 뒤에 있죠?
네, 렌가 뒤에 있어요. 창! 어, 카스우스 반피.
이분 특징이 뭐냐면 전면에 나서질 않아요.
네. 아, 와.
창만 던져요, 그냥.
너무 안 싸우는 거 아닌가요? 아!
보시면 돼요, 그냥. 그냥 보세요, 그냥. 이거 북미 시절.
네. 지금 상대팀이 자기 기지에 온 거예요.
네, 본인 기지예요.
네. 다! 말파 높거든요. 니달리 에이피라. 쏴! 이거 브론즈 아니죠, 상대? 다!
쏴!
그리고 여기 북미 서버였고, 이제 다음 영상이 한국 서버에서 나온 모습.
와, 씨.
이게 이제 북미 서버 영상이고요. 이제 한국 서버, 여기 한국 서버입니다.
네.
저 니달리, 뒤에, 니달리 또 보이죠? 뒤에? 이 자리 좋아해요.
네. 아, 항상, 아, 이게 뒤쪽에서, 옆에서 치는군요.
아, 그럼요.
어. minion이 많기 때문에 minion 정리가 안 되면 쉽지 않아요.
여기는 한국 서버.
니달리, 니달리, 어! 아무도 안 보고 있어요. 우와.
걸신발.
네?
아, 이제 말하는 것도 다 들려요.
Oh, I'm dead.
방송 중이었기 때문에.
나! 와, heal cool 진짜 빠르네요. 또, 또, 또 시작했다. 또 시작했어. 또 시작했어. Red blue, red blue. 와! 이게 버릇처럼 창투척을 하면은 뒤로 점프를 뛰어요. 거리 벌리려고.
좋은 플레이죠.
예, 버릇처럼. 야! 자.
앞에 던지는 척 하면서 옆에 던지는 거예요.
와.
앞에 던지는 척 하면서.
분명히 방향은 룰루 방향이었거든요.
아, 그렇죠.
이거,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아, 물론 당연한 거지만, 뭐.
와! 하허.
And that's how you play Nidalee.
좋아하고 있죠? 이게 한국 서버에서 했던 뭐 활약인데, 뭐 이렇게 막 영상 두 개만 제가 꼽아봤습니다.
야. 네.
잘하긴 잘하네요.
음.
니달리만 해왔기 때문에 또 북미 챌린저니까.
아, 그렇죠.
아니, 뭐 잘하시겠죠.
음.
어, 별로라고 생각하시면 뭐 어쩔 수 없고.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준비됐나요? 인터뷰 한번. 아, 근데 영어가 제가 좀 되는데 영어로, 영어로 할까요?
네. 영어로 시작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 보니까 제가 벌신발님한테 물어보니까 영어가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음.
영어 위주로 하죠, 저희가.
아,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Hello?
Hello?
Hello.
어, what's up?
Uh, fine, I guess.
어,
<laughs> How are
아,
어,
you guys?
예.
어, 발음 깜짝.
아, you know me?
<laughs>
You know me?
<laughs>
Uh, you know me?
Uh, kind of. Actually, yeah, I kind of do know you.
아, 예, 예, 예.
아, 아, 음,
어, how are you?
Uh, I'm doing fine. It's uh,
음.
어,
I mean, it was the whole broadcast got a little pushed back, but you know, uh, it's fine. It's completely fine.
조금만,
I'm not doing anything.
예. 그냥 긴장되신다고. 예. 사실 한국에서 자기가 알릴 처음 기회이기 때문에 그냥 긴장되신다는 그런 말씀을 또 전해 주셨네요.
아, 침 진짜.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니, 그 검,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머신말리.
네.
한국말로 하죠. 한국이니까. 왜냐면 저희는 괜찮은데 시청자분들이 영어를 잘 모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우리 수준에 맞출 수 있는데 시청자 수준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런 배려가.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는 괜찮은데 시청자분들 잘 모르실 수가 있어요.
에, I got it.
자기소개 간단히 이제 한국말로 부탁드릴게요.
아하.
아, 뭐, 아, 지금 벌써 나왔지만, 제, 제 이름 김영석이고요.
네.
지금 잠깐 조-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입학하고, 그, 여러 가지 문제, 그러니까 비자 문제도 있고 그런 것 때문에 한국 나오는 동안, 이왕 나온 겸, 이왕 온 겸 한국 프로도 해보고 싶, 도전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네. 음.
음.
왔고요.
어.
지금 그러니까 스무 살이고, 그러니까 요즘 그냥 랭크만 돌리고 있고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어요. 그 프로게임 예, 준비하면서.
아, 트위치 방송을 하는 것도.
음.
어, 현재 지금 다이아 일을 얼마 만에 찍으신 거예요?
어, 다, 솔직히 다이아, 다이아 그 자체는 다이아 오는 여기 와서 레벨 삼십에서 오 일 만에 찍었고요. 그 다음부터는 좀 친구들이랑 놀면서 해가지고, 어, 다이아 일은 한 일주일 전에?
네. 어.
이, 일주일 반 전에?
어,
음.
지금 여기 온 지 벌써 삼 주 반쯤 됐고요.
아, 한 달 안에, 안에 찍었다.
음, 음, 잘하네요.
음, 잘해요.
음.
에이.
북미 이제 챌린저셨는데, 북미에서 뭐, 어, 사실 유명하셨잖아요, 많이.
아니, 뭐, 유명한 것까지는 아니었고, 그냥 뭐, 네임드죠.
인터뷰할 때랑 좀 다른데?
그게, 그게 유명한 거 아니야?
아, 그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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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유명한 건 아니었잖아요,
네임드라, 본인, 아니, 본인 네임드. 유명하지 않고 네임드래.
자기, 자기
그래도.
그러니까, 유명하지 않고 네임드래.
입으로, 자기 입으로. 자기 입으로, 자기 입으로.
이게 뭔 소리야. 잘생기지 않고 미남이에요. 뭐가 달라?
근데 생긴 것도 잘생겼어요.
아, 잘생겼어요.
예. 네.
약간 내가 보기엔 피데스 닮았다?
아, 피들스틱보다는 되게 여자들이 좋아하는 귀염상.
음.
음.
그런 느낌이에요.
미국에서 백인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 있어요? 캐나다에서?
아, 아니요. 저 솔직히 거기서 십일 년 살았는데, 백인은 그래도 뭔가 사귀는 건 좀 많이 꺼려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오히려 자기가 차냈다?
아이, 뭐.
아, 지금 여자친구, 있...
그렇게 제가, 제가 한 말은 아니고요.
음, 지금 여자친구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벌써, 아니요. 지금 없어요.
그럼 뭐 못해?
아니요?
아, 깜짝아, 예.
아니요. 벌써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지금 사귀기가 좀 그냥 그래요. 깨진 지 그렇게 되진 않아서.
아, 사귀, 사귄 적 여자친구가 있었구나.
아, 아, 어.
여자친구가 있었네.
다 가진 사람이야.
그럼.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면서 사실 많은 어떤 북미에서도 뭐 네임드들을 많이 만나봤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본인이 만나봤던 뭐 같이 뭐 게임해봤던 저희가 알만한 유저들 누가 있을까요?
어, 북미 지금 엘씨에스에 있는 프로들은 다 꽤 친한, 어느 정도 친한 편이에요.
친하다고요?
친하다.
네.
어, 핫샷이랑 막 서로 말 놓고 브라더 이러면서
아니, 그 궁금한 게 있는데.
네.
왔어?
아, 어, 왔어.
이러고.
궁금한 게 있는데, 북미에서 왜 프로게이머 생각 안 하셨어요?
네. 아, 저 고등학교 졸업하느라 그닥 시간이 그렇게 없었어요. 방송을 해도 프로게임, 그러니까 프로로, 그러니까 수련할 시간 정도는 없었어요.
아, 어. 음,
음, 근데 그 제, 혹시 제의를 받아본 적이나 뭐 그런 적은 없나요?
네, 꽤 있었어요. 제가 한번 해보고 싶었고, 근데 제가 솔직히 막 프로게이머 거기서 해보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너무 딸리더라고요. 그래도 어느 꽤 들어간, 그러니까 뭐지? 제이온 데는 꽤 있어요.
어, 제의를 왔는데, 근데 어떤 상황이 좀 여의치가 않아서,
음.
네, <laughs> 시간적 여유가 없었죠.
어, 사실 뭐 그렇죠.
아.
그 인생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음,
그냥 본인이 이제 초이스 한 쪽으로 가는 것 같아, 보니까.
음, 그렇죠.
쉽게 쉽게. 아, 능력이 좋으세요, 지금 보니까. 모든 면에서.
그럼 지금 이제 한국에 어느 정도 프로게이머도 염두에 두고 왔는데, 지금 뭐 그래서 그거를 좀 목표로 한다면,
네,
음.
네.
본인 혹시 뭐 어필할 수 있거나 뭐 준비하고 있는 뭐 그런 거라도 있나요?
아, 지금 특, 특별히 준비하고 있는 거는 뭐 제가 일단 그래도 챔피언 폭을 넓, 넓히고는 있는데 제가 그래도 니달리하고 제드밖에 못한다고 알려줘가지고 그- 그래도
음. 음. 아, 제이스나 오리아나 굉장히 잘하시던데.
아예 뭐 <laughs> 그래도 근데 넓은 편은 아니라 지금 많이 넓혀보고 있어요.
어.
근데 지금 그래도 새로운 아이디다 보니까 챔피언이 없어가지고 어느 정도는 많이 못 사가 넓- 못 넓히고 있는데 그래도 넓히고는 있어요.
아.
그리고 꽤 순조롭고.
어, 음, 어, 형제관계 어떻게 되세요?
네?
형제관계.
형제 관계요? 아, 지금 위에 형이 있는데 지금 형, 형은 미국에 있어요.
네.
다섯 살 위지만.
아, 형은 미국에 있고 본인은 캐나다에서 생활하셨고.
네.
음.
음, 신검 받으셨나요?
아, 저 오늘 날라왔어요. 오늘.
몇, 몇 급?
아니, 날라왔다는 거 아니야?
아, 날라왔다고 이제 신검 받으러 가야 된다는 거예요?
날라왔다는 거예요. 예.
예.
아, 이제 신검 받으러 가야 된다고.
음. 좋을 때네요.
음, 굉장히 행복할 때고, 이제 스무 살 되셨고, 음, 확실히 좀 나이가 어리시기
네.
음.
때문에 뭐 그런 그 플레이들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럼 한국 서버 와서 친해진 뭐 친구들도 많이 있겠네요? 게임을 하면서.
아, 네, 몇 명 있긴 한데, 그리고 또, 원래 막눈 형하고 로코도코 형하고 리퍼더 형은 제가 북미 있을 때 있었, 있었을 때부터 좀 알아가지고, 막 여기 와서 다 같이 디오도 하고, 그, 사람들 많이 소개시켜주고, 되게, 예, 그래가지고, 네, 꽤, 꽤 알아요.
음.
어. 아, 근데 일단 외국에서 오래 살는지 약간 발음 자체가 한국말이 약간,
아.
어색하죠.
아니, 있어 보여.
아니요, 어색하지 않은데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어, 있어 보여.
있어 보인다는 말이 맞네. 내가 저렇게 했어야 했는데.
아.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말을.
저도 그렇게 할까요?
나, 아이?
왔어요?
아하.
음흠. 그래서 오늘 뭐 저희가 아, 미션 있어요.
오늘 미션 뭐죠?
네.
그 미니 미션이 있는데 뭐냐면은 quadra kill.
Quadra kill?
간단해요.
Quadra kill.
그냥 quadra kill 하시면 돼요.
창 맞추기 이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quadra kill이에요.
아, 할만하네요.
Backdoor 이런 거 아니고.
어때요?
할만하네요.
할만하다고요?
네.
한번 이따가 가서 클릭해보면 돼요. 몇 판쯤 했나, quadra kill을.
음. 근데 어, 왜 제가 이거 왜 했냐면 이거 하면 제가 문상을 드리거든요.
응.
어, 아, 전 좋죠. 챔프도 딸리는데, 지금.
왜냐면, 왜냐면 내가 보기엔 룸페이지가 안 돼, 이십 개가 안 될 거예요.
아, 그러네.
한국 서버가 한 지 얼마 안 돼서.
네, 아홉 개죠.
룸페이지 몇 개예요?
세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룸페이지 아홉
아, 아, 아홉 개라고.
아홉 개.
개. 맞는데?
어, 아홉, 아홉 개면 뭐, 아홉, 아홉 개면은 그 패키지로 하나 산 건데?
<laughs> 현질 좀 했는데? 한국 와서? 어,
네.
네.
형, 현질했네.
음.
굳이 뭐 필요 없는데. 그래도 문상은 드리면, 어쨌든 받으면 좋은 거니까.
네. 아, 네. 근데 이게, 그렇죠.
네, 아, 받으면 좋죠, 전.
그리고 지금 비슈님한테 굉장히 중요한 게인 게, 이 방송을 모니터링하는 프로게임단 코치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아, 그럼요. 음.
오, 잘해야겠네요.
진짜 많아요. 이거를 분명히 포커싱을 하고 보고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굉장히 중요한, quadra kill 못하고 싸고 있으면 안 돼요.
음. 그렇죠. 음.
<laughs>
바로 캐스팅 돼야 되거든요.
맞아요.
뭐, 할만, 할만하겠는데, 그래도?
이게 임팩트 있게 보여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 보여줘,
자신 있어요.
예.
보여줘. 다이아 일인데.
아,
근데 아이디가 왜 벌신발이에요?
아, 아, 이거, 아, 쪽팔린데, 이거 진짜 말하기. 그러니까, 제, 저, 원래 아, 닉네임이 그 비슈잖아요.
예. 네.
근데, 그거를 비를 벌로 하고, 신발을, 에, 슈를 신발로.
아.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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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예,
아, 비가 벌이고 슈가 신발이니까 벌신발?
예.
아, 되게 유치하네요.
야, 되게 유치원생 같다.
그죠.
어,
욕 많이 먹었어요. 특히 로코 형한테.
어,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B요, B형이요.
역시 B형.
음, 아, B형들이 그래.
그러니까 좀 통해, 나랑.
아, B형들이 원래 그런 거에 에, 신경 안 써요.
개그가 있네. 센스 있네.
A형들은 그런 거에 되게 민감해서 작명하는 데만 한 시간 걸리거든요.
어쩐지. 그러니까 어쩐지 참신하고 좀 아이디어가 신선했어.
아, 아니야, 신선한 건 없었어.
Fresh했어. 아, fresh boy.
네.
You know? 음.
아하.
어.
You got it.
Got it.
음.
Yeah. Come on.
Something you doing?
음, 예, 예, 예.
<laughs> 진짜 음마 음마 음.
<laughs> 아, 그러면은, 일단 오늘 뭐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Good luck. <laughs> Good luck. See you again. 오케이, 오케이.
아, 화이팅 한번 해야죠.
아, 여보세요?
캐나다
네?
캐나다에서 화이팅을 어떻게 하나요? 화이팅.
뭐 화이팅, 뭐 good luck이죠. Good luck.
Good, good luck 말고.
발음.
좀 더 센 거 없나요?
Break a leg, break a leg,
Good luck보다.
네?
break a leg.
Break a leg?
네.
다리를 부러, 부러버리, 부셔버리겠다고요?
<laughs>
Break a leg 아니에요?
네, break, break a leg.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리를 분질러 버리겠다는 거 아니야?
아, 진짜요?
아니요, 아니요, 예, 진짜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맞잖아. 다리를 분질러 버릴 만큼.
그
아니, 아니, 아니. 아, 저도 이거 왜, 왜 그런지 까먹었는데, 저 이유를 까먹었는데, 뭐, 그, 화이팅이라는 거랑 똑같아요.
음. 아, 그러면 우리 한국이니까 로마에 오면 또 로마 법을 따라야 되잖아.
음. 음. 그렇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하죠.
네.
제가 특별히 하나 둘 셋 영어로 해드릴게요.
네? 할 줄 아세요? 아, 알아요?
알지, 알지. three부터 가죠. three부터.
네?
three, two, one.
화이팅!
아, 좋아요.
아, 발음 좋아.
아.
파이팅도 발음 좋아.
아.
약간 캐나다 feel 났어. 알겠습니다.
영국 발음, 영국 발음.
아, 그러니까.
네.
그럼 화이팅 해주시고요. 음, see you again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 이렇게 해서. <laughs> 영어 시간에 좀 졸지 말고 열심히 할 뻔했는데, 음, <laughs> 가겠습니다.
아. 네.
아, 일단은 저희가 본격적인 어떤 장인어른 어, 경기에 앞서서 오늘 준비했는 제품, 또 모주에서 준비한 제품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오늘 여러분께서 드린 상품, 상품 나눠드리면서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음. 네.
일단 화면 넘겨주시고요. 바로 오늘 또 모주룩 메인 화면에 가시면 오늘 또 세 가지 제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티셔츠 그리고 티셔츠 두 개와 바지 하나가 준비되어 있는데 일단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가 이만 사천오백 원짜리인데 원래는 만 팔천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테란 피케이 티셔츠입니다.
네. 음. 음. 네.
칼라는 다섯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사이즈는 S부터 L까지, L, 라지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L까지.
보면 땀 흡수에 강하고 바람 통풍이 잘 돼요.
네. 어.
굉장히 시원해요. 피케이 원단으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일단은 칼라가 예뻐요.
음.
볼까요? 아, 그냥 저, 제 모델! 아, 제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그냥 모델 거 우선 보죠.
아, 모델 거 보고, 자, 갑니다.
네.
다를 게 없어. 뭐가 달라? 똑같아. 이거 보시면 이 포켓마다 삼색 칼라.
굉장히 여러분들.
비슷해. 아니, 그러니까 선글라스 차이예요.
아이, 그럼.
저 선글라스 벗어 똑같아요.
아이, 그럼요.
어.
뭐가 달라 도대체? 뭐가 다른 거는 거예요? 이게?
약간 이쪽이 좀 불그스름하다는 거?
음, 뭐가 다르다는지 모르겠는데, 예, 화면이.
어. 네.
아, 비교해주세요. 다를 게 없어. 저 사람도 선글라스 벗기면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야.
아이. 오?
선글라스 자기 단점을 가린 거야.
선글라스 벗으면 저요, 저.
그럼.
어.
나도 지금 선글라스 끼니까 이 정도지.
네.
아이, 똑같아.
왔네요.
왔어, 선글라스 왔어.
선글라스 준비됐어요.
봐봐. 뭐가 다르냐고. 뭐가 달라? 뭐가 달라? 인천까지 이만 원. <laughs> 인천까지 이만 원. 인천까지 이만 원. 합승 안 되고요. <laughs> 아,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아, 진짜.
가죠, 여러분들. 네, 요, 요거 티셔츠입니다, 여러분. 삼색.
네.
보시면 포켓마다 딱 삼색 컬러로 딱 죽여주죠, 여러분들.
아. 네.
여러분들 요 티가 만 팔천 원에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지금 모델이랑 장군님 입고 계신 옷이 같은 모델이에요?
네. 아, 그럼요.
같은 모델.
같은 티고요.
네.
색깔만 달라요. 여러분들 요 정말 시원하고, 예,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끝내주죠.
아, 스타일 좋다.
아, 죽여주지.
어, 이거 올리, 여기 딱 머리 있으니까, 어, 아, 요새 계절이랑 딱 어울려.
장난 아니지 뭐. 그럼 이게 이렇게 해서 해운대 가잖아요?
네.
날 줄 서지 그냥.
해운대 간다고 이렇게 하고.
아, 가야지. 가야지. 해운대 가야지.
네.
해운대 그럼 떴, 킹카 떴다고 난리 나는 거죠.
어, 빨간색 비슷해. 이건 진짜 시, 싱크로 백이다, 싱크로 백.
야, 똑같, 뭐가 달라? 뭐가 다르냐고.
아니, 그러니까 당근도 머리 락, 왁스로 세우면 똑같아요.
똑같지.
왁스를 세우고 안 세우고 차이거든요?
아, 뭐가 다르냐고. 뭐가 달라?
선글라스 모양?
<laughs> 왔어.
어.
이대로 딱 강남 가면은 뭐, 씨, 클럽 난리 나는 거지, 그때.
강, 강남을 간다고 또?
그럼.
해운대 가고 강남까지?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만나보시면 됩니다. 첫 번.
월미도 중학, 예, 아니에요.
네, 월미도 또 제 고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첫 번째 제품 만나봤습니다.
네.
이 제품이고 두 번째, 세 번째 제품 이, 삼 부 때 각각 만나보도록 하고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미리 만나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바지, 흰 바지야. 오늘 또 굉장히 예쁜 티셔츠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아까 입어봤는데 진짜 예뻐요.
이건 진짜 예뻐요.
예.
이것도 예뻐요. 제가 입은 것도 물론 예쁜데 이것도 예쁩니다, 여러분들.
네.
이거 확인해 보시고 첫 번째 제품은 만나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무료 배송 이벤트 진행하고 있어요.
만 원 이상이에요.
원래는 예전에는 오만 원 이상이었어요.
오만 원, 오만 원에서 오만 원.
근데 지금 모주룩 만 원 이상만 구입해도 그냥 무료 배송입니다.
그러니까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사면 무료 배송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아, 그럼요.
예. 뭐 양말 하나 사지 않는 이상 그냥 티 하나 사도 만 원짜리잖아요.
예. 지금 모주룩 팔월 삼십일일까지 팔월 한 달간 만 원 이상 구입하면 무조건 무료 배송이에요.
예. 네.
이거 사도 무료 배송이고 다 무료 배송이라는 거예요.
근데 모주룩이 원래 뭐로 유명하냐고요. 중복으로 또 할인이 된단 말이에요.
아, 그럼요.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메인 페이지에 보면 모주룩 장인어른 배너 있습니다.
가죠. 들어가 보죠.
들어가서 오늘 날짜에 댓글 달아주세요.
네. 시작해볼까요?
저희가 그러면은 뭐 드리냐? 바로 피케이 티셔츠와 문화상품권 하나와 쿠폰 만 원짜리 두 장 드립니다. 오늘 일단 제가 항상 첫 번째 분 드리잖아요.
네.
최승우님께 모즈룩에서 사용 가능한 쿠폰 만 원권 한 장 드리겠습니다.
드리죠? 에? 야.
일단 최승우님 드리고 시작해요. 저 바로 드리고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장인어른 방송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아, 그럼요.
네.
댓글 쭉쭉 달아주세요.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돌려주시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모즈룩 사이트 그리고 모즈룩 구매 인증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매 인증 대비해서 저희가 나이스게임TV 포인트 엠피를 또 컨텐츠샵에 사용 가능한 엠피를 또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제가 입고 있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음. 테란 피케이 티셔츠.
아, 그럼요. 테란 피케 티셔츠.
네.
끝내주는 거. 이, 이게 강남 가면 끝나는 거라는 거예요.
아. 배틀크루저 함장 같아요.
아, 이러면은 강, 이러고 강남 가면 끝난다고.
네.
바로, 바로 명함 받잖아.
그 기획사들한테.
아, 그럼.
왜요?
와이지부터 딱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왜? 왜?
외긴 바로 데뷔하자고.
뭐 밥집 아줌마 쓰려고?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빅뱅의 제육의 멤버로 들어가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예.
근데 단군의 그런 체형 자체가 좀 승리 쪽이랑 좀 맞기 때문에 네.
음. 그렇죠. 승리가 내 앞에는 무릎 꿇어야죠.
패배자가 되는 거죠, 패배자가.
그럼요. 저도 목 조를 줄 알아요.
근데 그 자세가 생각보다 쉬운 자세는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럼요.
네. 팔이 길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아, 뭐가 다르냐고. 장난 아니죠, 뭐. 갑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아, 본격적인 게임에 앞서 이분 한국 계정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 잠시만요. 화면 좀 돌리고. 어, 잠시만요. 이거 저, 정보 보기를 해야 되는데. 이분 한국 계정 좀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신발.
아, 벌신발이죠.
네.
화면 잠깐 돌려주시겠어요? 일단 다이아 일에 계시고요. most가 니달리입니다. 니달리 현재까지 칠십구 게임 하셨어요.
음.
케이디에이 좋죠?
아, 진짜 케이디 팔삼오에 팔삼오.
음. 네, 케이디에이 굉장히 좋고요. 뭐, 두 번째로 제드를 많이 하셨고.
어, 맞다. 아까, 아까, 아까 확인해야죠. quadra kill 몇 개나. quadra kill 세 개밖에 없어요.
쉽지 않아요.
아, 쉽지 않아요, 이거.
quadra kill이 세, 예, 쉽지 않아요.
예. 이거 확...
이렇게 많은 게임을 했는데 quadra kill 세 번밖에 없었어요. 근데 오늘 세 게임 중에 한 번이라도 나오면 됩니다.
네. 쉽지 않아요.
네, pentakill도 있네.
아, pentakill 있네요.
대전 기록 볼까요? 아우, 야, 이쁘다.
와. 아, 대전 기록이 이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케이디에이 보세요. 케이디에이.
야, 랭크 게임 다 이겼어.
아, 그림 같다. 그림 같아.
일반 게임 하나 지고 지금 엠엠알 엄청 높겠다.
예. 왔또. 와.
북미 챌린저가, 시, 여러분 북미 서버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북미 서버도 챌린저는 어려워요.
네. 뭐 서버마다의 분명히 실력 차이는 어느 정도 있는 거 확실한데 북미 서버 일 인자가 한국 서버 일 인자한테 진다는 보장은 없어요.
음. 그럼요.
모르는 거거든요.
솔랭은 다르거든.
예. 아예 모르는 거예요.
그럼.
서버의 전체적인 수준이 좀 더 떨어지는 거지.
음, 쌍관을 드시네.
아, 예.
니달리 쌍관의 성장 주문요.
근데 쌍간을 드는 이유가 보통은 이제 그렇죠.
평타 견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후반으로 갈수록 결국에는 그 주문력이나 마관이 중요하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한 육 렙 선에서 근데 구 렙 한 십 렙까지는 쌍관이 더 딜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것 때 초, 초중반을 위해서 좀 쌍관을 가주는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 바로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죠. 게임 잡혔네요. 뿅. 아이고.
뿅.
간장 뿅.
아, 자, 일단은 어, 반대편에 엘리어웨어 노바 선수가 있고요. 그리고 같은 편에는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상대 미드가 제드예요. 제드입니다.
하...
그리고 정글이 바이, 케이틀린 소나, 이쪽은 베인 룰루, top은 케넨, 케넨 대 쉔, 람머스 정글.
케넨. 야, 제드 대 니달리인데 벌신반님의 세컨 챔프가 제드란 말이에요.
음, 제드예요.
예. 어느 정도 또 제드에 대한 상대법 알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게요.
무슨 룬 들었나 볼까요? 룬 똑같이 들었나? 똑같이 들었고, 특성은 이십일 영구.
네, 똑같이. 네, util.
특별한 점은 없네요.
어, 비슷하죠, 그냥.
네, 제드도 한번 봐야죠. 상대하는 제드. 잘하시는 분이에요. 마법 저항력, 성장 마법 저항력에 고정 마법 저항력 사.
음.
초반에 조금 약해요.
네.
마법 저항력에 대해서는.
뭐 근데 사실 니달리가 초반에 에이피 딜로 막 폭딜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아, 그렇진 않죠.
어느 정도 평타 견제가 더 무서운 어, 챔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의 장인은 사실은 장인이라고 하기에는 사실 은교에 나와야지, 예, 그래야 어울리는 분이신데, 그렇죠.
아, 은교에 나오는 게 맞는 거예요. 예. 둘 다 맞아요. 예, 둘 다 돼요.
북미 챌린저 분이셨고요.
네.
아까 뭐 각, 잠깐 보니까 작년, 아, 전, 뭐 전 시즌 북미에서 삼 위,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아.